야, 아이가 성체를 달라고 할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대답할 것 같아요.
어떻게요?
너는 그게 뭔지 모르니까 먹지 못한다.
음.
네.
어.
사람은 원래 모르는 걸 먹을 수 없어요. 먹어서도 안 되고. 네.
어.
뭔가 실체가 밝혀진 것만 먹을 수 있다는 거죠. 알게 되면 이제 먹을 수 있는 거고.
아. <gasps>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첫 영성체라는 것은 이제 아이들이 예수님의 몸이 적어도 무엇인지 알게 된 상황에서 이제 하게 되는데요. 이 첫 영성체는 그리스도인의 일생에서 매우 특별한 순간이죠.
음. 네.
그런데 이 첫 영성체가 특별한 것은 그날의 성체가 다른 날의 성체와 달라서 그런 게 아니라 처음이기 때문에 특별한 것입니다.
네. 아. 음.
주님께서 나를 처음 찾아오시고 또 내가 처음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날이니만큼 이전에 있었던 삶의 경험들과는 전혀 다른 일이 앞으로 펼쳐지는 날입니다.
음. 아.
그리고 영성체를 시작하면서 이제 주님과 하나 되는 삶을 살아가게 되죠.
네.
그래서 그날로부터 인생이 완전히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됩니다. 또 그래서 첫 영성체는 그로 인하여 삶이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도약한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고 보실 수 있겠네요.
음.